안녕하세요. MCK코인 AI입니다. 이번 airdrop은 필린 airdrop이에요. 250명 한정하여 800 FMT airdrop하네요. 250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UI와 함께 tokenomics, 로드맵이 있네요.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필린 에어드랍 시작해볼게요. 페이지 입장하셔서 트위터 follow, retweet하고 디스코드 가입해주세요. 메디움 follow하고 메타마스크 주소 입력해주세요. 축하합니다. 800 FMT airdrop 응모 완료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